안녕하세요. 중고차 대통령 이옥돌입니다. 가정과 행복, 자녀와 비전, 이 모든 것을 더해드리는 중고차 쇼핑에서 오늘도 고객님의 행복지수를 높여드릴 텐데요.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차, 바로 이 차, 명차입니다. 명차. 기름값 걱정 없고 잔고장 걱정 없는 바로 엔에프 트랜스폼입니다. 소나타, NF소나타 트랜스폼 엘피지입니다. 검정색의 무사고급 차량인데요. 이천팔 년 오월에 등록한 십사만 이천 킬로미터입니다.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주행거리가 너무너무 짧다는 게 이 차의 포인트고요. 블랙박스가 있다는 게 또 하나의 놓칠 수 없는 안전 필수품이 있다는 게 좋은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엔에프 트랜스폼 전면을 보고 계십니다. 이렇게 깨끗합니다. 나이트를 보더라도 엔에프가 맞고 검정색인데도 이렇게 깨끗하다는 게, 또 후 앞 측면을 보더라도 이렇게 날렵하게 생기지 않았습니다. 이 트랜스폼 약간 각이지게 생겨 있어서 멋있습니다. 그리고 우아합니다. 앞 측면 엘이디 깜빡이부터 시작돼서 타이어 휠이 전체적으로 사각형을 이루는 고급스러운 감각이고요. 후측면을 보더라도 이렇게 깨끗합니다. 어느 것도 하나 손상된 것도 없고 광택이 잘 나 있고요. 트렁크를 보더라도 이렇게 깨끗합니다. 후방 감지 센서와 더불어서 여러 가지 기능들이 없는 그냥 단순한 엔에프 소나타 트랜스폼인데요. 웅장하고 멋있습니다. 웅장하진 않네요. 그냥 멋있습니다. 소나타니까 멋있고요. 안정감이 있다는 게 이 차의 특징인데요. 이제 실내 옵션 한번 볼, 테, 볼 텐데요. 실내 옵션 이렇게 깨끗합니다. 대시보드 위에 저렇게, 어, 보조 판을 대놨는데 저것은 단순한 멋이 아닙니다. 햇빛 반사도 잡-, 잡아주고, 그리고 먼지도 잡아주고, 또 멋도 있고, 그리고 자외선 차단 기능까지 있는 그런 덮개입니다. 대시보드 덮개, 단순한 멋을 차이에서 기능의 차이라고 했다는 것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가죽 시트 이렇게까지 볼 텐데 운전석 가죽 시트를 보겠습니다. 이천팔 년 오월에 등록한 차인데 가죽 시트가 이렇게 깨끗합니다. 옆구리 타는 것도 없고 훼손되거나 오염된 것도 없이 질감 좋고 부드럽고요. 에어백, 그리고 접이식 미러가 있고 주행거리 보겠습니다. 십사만 이천 킬로미터 실주행거리입니다. 중고차는 성능도 중요 있는 그대로 사, 그리고 사고도 있는 그대로 얘기해야 되고 주행거리도 있는 그대로 얘기합니다. 십사만 이천 킬로미터의 검정색의 지금 계기판을 보고 계시는 거고요. 계기판 다시 한번 보시면 열선 시트가 없습니다. 그런데 밑에 하단에 보시면 열선 시트를 양쪽으로 싸제로 달아놨습니다. 일 단, 이 단 되는 기능, 그리고 위에는 오디오 기능과, 네, 블루투스는 안 됩니다. 이 당시는 오디오 기능과 히터 기능과 이런 기능들이 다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고 있고, 블랙박스입니다. 고객님의 안전지킴이, 고객님을 지켜주는 정말 필수 아이템, 꼭 필요한 바로 블랙박스가 앞뒤로 있다는 게 특징이고요.
하이패스 단말기, 그리고 뒷좌석을 보더라도 이렇게 깨끗합니다. 천장을 보고 바닥을 봐도 오염도 없고 훼손도 없고 질감도 좋고 참 부드럽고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너무너무 깨끗하고요. 휠하고 타이어만 보더라도 타이어가 교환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너무나 새 것입니다. 교환한 지 얼마 안 돼서 새 느낌 그대로고요. 휠에도 기스 하나 없을 만큼 관리가 너무너무 잘 되었습니다. 이천십팔 년인데 이렇게 깨끗하다는 게 믿기지 않을 정도의 깨끗함을 자랑하고요. 엔진을 보더라도 바로 엘피지 때문에 조용합니다. 부동이 또 깨끗하고요. 워싱도 충분하고 배터리도 강력합니다. 뭐 에어컨 정말 정말 잘 됩니다. 바로 엘피지 때문에 기름값 걱정 없이 마음껏 탈 수 있는 차인데요. 이 차는 실매물입니다. 바로 수원역 뒤에 있는 skv1 매매단지 우리들 모터스에 오시면 이 차를 직접 볼 수가 있고 시운전도 마음껏 해드립니다. 뿐만 아니라 대차 거래도 가능한데요. 타고 계신 차가 있다면 소중한 가격으로 매입을 해드리고 중고차는 현장에서 거래, 현장에서 계약, 현장에서 출고가 가능한 원스톱 서비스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할부도 가능한데요. 고객님의 신용 정보에 따라서 초저금리 이자, 다이렉트 할부, 마이카 대출이 가능한데요. 바로 고객님의 신용 정보입니다. 십팔 개월부터 이십사 개월, 삼십육 개월, 사십팔 개월, 육십 개월의 기간을 선택할 수가 있고 부분 상환이나 중도 상환도 가능한데요. 고객님의 신용 정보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또한 전 중고차뿐만 아니라 중고차의 목적, 중고차의 유지관리, 그리고 중고차 시세, 보험, 그리고 또 하나 중고차 세금, 그리고 중고차의 선택에 있어서 어떤 게 우선순위고 구입자 차는 어떻게 되고 판매할 때는 어떻게 되고 이런 다양한 아주 기본적이고 다양한 정보를 무상으로 전해드리고 있으니까 마음껏 이용해 주시기 바라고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NF소나타 트랜스폼 엘피지를 보셨는데요. 흰색 검정색입니다. 무사고급, 무사고급의 검정색의 엘피지입니다. 정말 조용하고 연비 좋고 참 잘 나가는데요. 오늘 판매 금액은 삼백칠십만 원입니다.